뭐 이래?
어, 너의
읽은 이후에, 뭘 읽을 위해? 평가, 뭐에 대한 평가? 책의 평가를 읽은 이후에. 근데 뭐랑 경쟁, 뭘 위해 경쟁하는? 내션 올해, 올해 뭐, 뭐 책이라는 거에 위해서 경쟁하는 책들에 대해서 읽은 이후에 나는 가지는데 두 개의 main point를 갖는다. 당신의 뭐에 대해서? Contention에 대해서. Contention이 뭐죠?
내용.
대체?
어, 주장을 얘기하는 거야. 당신의 주장에 대해서 두 가지 main point를 가지고 있다. 첫째, 단지 뭐 때문에? 책이 쓰여졌기 때문에, 뭘 위해서 쓰여졌기 때문에? Adolescent. Adolescent 때문에. 청소년을 얘기하는 거야.
어려워서
청소년, 십 대 청소년, 여기서 audience는 독자라고 하는 게 낫겠지?
네.
독자를 위해서 쓰여졌기 때문에 그것을 의미하진 않죠. 그것이 가치가 없다는 걸 의미하는 거 아니죠. 누구에게?
성인.
성인들에게. 나는 느끼는데 이것이 케이스, 사실이라고 느끼죠. 네, 뭐의, 뭐의 사실이야? Jean's Diary라는 책에도 사실이라고 느끼죠. 근데 책인데 어떤 책이야? 당신이 뭐 했던 책이야? 펜했던 책이죠. 펜했던 책이 뭘까?
쳤다?
어? 펜 했던 책이 뭐죠?
피, 피?
음.
필사.
어, 필사. 음,
필수한다는 거 베껴준 거.
필사한다, 필사? 필사 너무 세게 나온 거 아닌가? 뭐죠? 여기 해보자. 네, 이거 들어볼게.
독후감은
계속 좀 해볼게. 아, 다음에, 다음에. 근데 그것은 뭐야? Heartwarming. Heartwarming 뭐죠?
심장 떨리는.
심장 떨려? 갑자기 심장 왜 떨려?
감동되는 거 아니에요?
어, heart warm, warm이니까.
감동적인?
어, 감동적이죠. 마음을 움직이는. 그래서 마음을 움직이는, 네, 스토리죠. 두 번째로, 너는 뭐 하지 않았냐면, 이 작품에게, 네, 주지 않았죠.
새로운.
뭘 주지 않았어?
세작.
새 작가들에게 의한 작품에게 뭘 주지 않았냐면, 공정한 평가를 주지 않았죠.
공정한.
뭐에도 불구하고, 네, 기존, 이게 기, 만들어진 작가, 기존 작가 얘기하는 거야. 기존 작가들이, 근데 뭐, 어떤 기존 작가들? 이상을 위해서 shortlisted, 짧게 목록이 만들어진 이런 기존 작가들이 가지는데 뭘 가져? 역사를 갖죠. 근데 어떤 역사? 만들었던, 뭘 만들었던? 강한 소설을 만들었던 거와는 일지라도 지명된 책들은, 네, 스탠드 뭐 해야 돼?
지명된. 그들.
서 있어야만 하는데 그들 자신의 메릿, 메릿, 어, 장점에 있어서 서 있어야만 하는 거죠.
점.
그래서 아, 좀 어렵게 말했다. 좀 얘기 자체가. 네. 그 다음에, 그다음 들어봅시다. 기초했던 얘기인 것 같아요, 그냥. 그 다음에, 밑줄 나왔고요. 나는 뭐 해야 되면, respectfully. Respectfully는 뭘까?
존경.
존경심을 가지고.
어, 존경심이 있게 존중하면서도 나는 뭐야, 너 당신의 견해에는 뭐 하지 않는다? 동의하지 않는다. 그래서 존중하지만, 그렇지만 동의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십 원?
네.
십 원?
그래서 단어, 단어부터 보겠습니다, 일단.
십 원? 십 원.
Particularly가 뭐죠? 특히, 특별히, 그래서 rather, 다소, 그래서 차라리, 그러므로, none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죠?
다소. 다소. 그럼 시 중에 하나인데. 그러면서 시. 십 원 아니에요?
어, C가 맞겠네. 그래서가 맞겠네. 그래서 다시, 잠깐만, 아까, 아까 안 했던 게 뭐지? 펜 했던 거, 음,
펜. 와, 드디어 하나 맞았네. 펜, 펜.
하긴.
그냥 펜만 쓰면 매미하고.
음, 네, 해볼게.
나 맨날
봐봐. 어디, 아까 문장, 아까 해볼게. 공부할 걸 위해서. 아, 어디니, 그 문장이?
A book you pen.
여기
어디야?
Jean's diary.
Which was a heartwarming story.
Jean's diary. 이게 이제 네 번째죠.
옆에요.
하나, 둘, 셋, 넷.
네, 네 번째.
맨 왼쪽.
아, 여기, 여기, 여기. 다시 나는 느끼는데 이것이 사실을 느끼는데 이 책이 사실을 느끼는데 책인데 어떤 펜이, 어떤 책이야? 당신이 뭐 했던 책이야? 당신이 펜했던 책이죠. 여기서 당신 누구니? 한번 생각해볼래? 당신이
작가.
그 쓴 사람.
쓴 사람이지? 아, 저 한번 읽어볼까?
네.
당신이 뭐 했던?
왼
평가를 쓴?
어, 평가를 쓴 용도의 뉘앙스겠죠. 당신이 평가를 쓴 책에도 사실인 거죠. 근데 이것이 따, 마음을 따뜻하게 하는 스토리였대. 물론 식이겠네. 그지? 네.